다음 달 노스쇼어에서 피에로와 맥주가 있는 무료 폴란드 축제가 열립니다. 노스쇼어 폴란드 협회 벨웨더가 9월 7일 토요일 로어 론스데일의 조선소에서 활기찬 축제를 선보입니다. 이는 인기 있는 연례 행사로 라이브 공연, 마켓플레이스, 군침 도는 다양한 음식이 준비됩니다. 축제에서 가장 인기 있는 폴란드 음식으로는 피에로기, 소시지, 페스트리 등이 있습니다. 늦여름 해변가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상쾌한 폴란드 맥주도 준비될 예정입니다. 음식 상인과 푸드트럭 외에도 모든 연령대를 위한 문화 공연, 춤, 가족 친화적인 활동도 펼쳐집니다. 폴란드의 자바브바 뮤직밴드, 민속 무용단 폴로네즈, 파르노드롬의 로마니 음악 등도 참가할 예정입니다.